사호차. 우와, 진짜 로봇.
어떻게 되는 거야?
야, 너 못 찍었어. 찍은 사람 나 줘.
야호 야호 야호.
어, 나 열심히 찍고 있어.
나 많이 찍었어. 나도 나도 나도.
나 줘.
아, 나 이거 결제도 해야 되는데.
우와 우와, 나 찍었어 찍었어 나 찍었어 찍었어.
아, 찍는 사람 결정 다 하잖아.
어, 대충 찍었어. 오. 밖에서 누가 불꽃놀이 하던데 이제 안 하.
먼 길을 오느라 고생했어.
여기 이렇게?
케이크가.
어?
마음대로,
이거 꽂아도 돼?
어.
마음대로 해.
어, 애기 엄마가.
이렇게.
그거, 그 초는, 아, 여기 있다. 밑에, 밑에, 밑에.
어, 조심.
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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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래, 너,
궁금한가 봐.
어, 어, 후할 거야.
너가 불어. 너가 불러. 어, 생일 축하할까?
궁금한가 봐.
자, 앉아.
오늘 일로 와, 일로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간대 또.
어.
야.
긴데.
짜자잔.
뭐였지? 임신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임신 축하합니다.
임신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자두 엄마. <laughs> 임신 축하.
임신 축하합니다.
와. 뒤에 불꽃도 터져. 뒤에 불꽃도 터져.
어, 진짜?
어.
은우야.
어.
은우, 하나, 둘. 후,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둘. 우와! 잘했어요. 한 번 더 할래? 어, 한 번 더 해봐. 한 번 더 해봐.
봐, 뒤에 불꽃 터진다니까?
그러네.
자, 오늘 한 번 더 해요.
은우 축하.
와, 축하합니다. 노래 몰라.
은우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은우의 나 축하합니다.
짠! 한 번 더. 오!
우와.
이걸 자르지 마.
응.
김도 있다, 대박.
밖에. 우와, 우와, 저기 있다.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또.
한 번 더.
좀 큰 걸 터뜨려주지, 그지? 와, 파도 미쳤다.
남의 불꽃으로 기분 내기.
저기도 하네.
어, 두 군데서 해.
소소하게 하네. 귀엽네.
응. 누가 진짜 터트려줬으면 좋겠다.
야, 우리 내일 아, 아점이지 그럼 아점.
그치? 실컷 자고 가자.
아점 뭐 먹어?
아름이가 무슨
눌렀어요? 제발 제발 미키, 제발 미키. 안 뜯겨요. 잠깐만요. 안 뜯겨요. 끊어주세요. 찍으세요. 아, 귀여운 도널드 친구들이 나왔어요. 도널드 아기들이죠? 욕을 할 뻔했네. <laughs> 도널드 아기들이 나와버렸어요. 이거는 올스타 스포츠네. 아, 미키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축구하는 건 도널드네. 아, 빡센데. 어, 여러 장이 나왔어. 짜잔. 게임을 심바가 할 수 있어? 짜잔. 아, 미니까지 나왔는데. 짜잔. 아, 스티치가. 에, 알라딘 자스민이 나왔어요. <laughs>
오, 드디어 찍나.
감사합니다. 아, 눈 뭉치라서 뭉쳐구나.
그래서 내가 너보고 나 신경 쓰라고 했잖아.
우와, 택시 타러 가자. 만 했어.
그러니까.
또.
나 찍어야지.
파를 좀 옆쪽으로 올려드릴게요.
네네네.
네. 자, 고기는 저희가 잘라드릴 거고요.
네.
애기 거 먼저 자르고 그 다음에 파 섞어드릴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뭐야? 이 노예들. <laughs> 이 노예들.
안 돼.
안 돼.
코판 손으로 안 돼. 아, 근데 또
와. 여기 엄청 유명한 데야?
어. 갤러리 밥스가 진짜 유명한데.
그렇군. 그렇군.
너, 너 이렇게 해서 찍어.
아. 너 <laughs>
이제 이제 은우. 어.
뭐야? 점점 더 많이 나.
짙어지는데? 어, 짙어지는데?
뭐야, 이거 신고한 거 맞아, 근데?
신고하지 않았을까?
나 죽을 뻔했다잉? <laughs> 어?
물티슈 있니? 한번 닦아야
있지, 있지. 나도 있어. 너 빼주시는 거 아니에요?
언박싱 해달래.
<laughs> 빼주시는 건 줄 알았어요.
이렇게 이렇게.
아! 아, 어떡해. 오. 감자를 하나씩 고르지 않았어?
어, 하나씩 이렇게 싸주네. 아, 이거 내 거다.
아.
귀여워.
자기랑 어울리는 걸 잘 샀어, 다들.
응.
이거 누구 건데? 내 거. 미나.
어.
그래. 그래. 저거 불 아니지?
정말 막 지웠네.
너무 예쁘다. 아. <laughs>
카드를 입력해 주세요. 상품이 나왔습니다.
어?